내가 생각했을 때 우리 TTC 과정의 가장 큰 장점은 통합이야. 이게 가장 큰 장점이야. 그 이야기를 전달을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어쨌든 요가의 사전적인 정의도 유즈잖아. 단단한 bondage를 이야기를 하는 건데 나는 우리 과정이 그것에 되게 충실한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나도 수업에서 그걸 전달하려고 제일 좀 초점을 맞추는 것 같아. 이게 아사나, 해부학, 명상 약간 이렇게 다 나눠서 그거를 공부한다기보다 해부학을 하고 있는데 아, 이래서 내가 명상을 해야 되는구나. 아사나를 수련을 하고 있는데 이게 혹시 명상 수련인가? 그리고 막 움직이고 있는데 잘 움직이면 호흡 수련이 돼. 나는 이렇게 통합이 되어 있는 그 과정이 요가 안내자로서 제일 처음에 좀 연습이 돼야 될 것 같아. 그게 좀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만약에 이걸 안내하는 강사들이 이거에 대해서 서로 동의를 하지 않으면 그렇게 교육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 근데 다행히 우리 둘이 이 과정을 진행하는 강사들이 그 부분에 있어서 요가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지향하는 부분이 좀 같아. 그러니까 과목을 뭘 전달을 하더라도 사실은 하나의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고 나는 그게 요가를 깊게 수련하든 요가를 누구한테 안내하든 꼭 제일 처음에 이루어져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결국에는 진짜 그냥 요가를 내가 왜 하려고 하는지 또 거기에 대한 대답이 조금 더 이렇게 좀 확실해질수록 사실은 뭐 다른 사람들이 뭘 어떻게 하고 있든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게 되는 거. 그래서 약간 내가 추구하는 방향은 일단 요가가 결코 어떻게 한 단어로 정의할 수는 없다.
그렇지.
그러니까 되게 아무래도 이게 내가 자기의 스페셜 분야가 생겨나기 시작을 하면 아, 요가는 이런 것이다 라고 이제 내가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내가 제일 경험한 것이고 내가 경험한 요가 그러니까 아, 요가는 이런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아, 좀 약간 내 고집만 조금 더 이렇게 생길 수 있는 모든 분야에서 그렇듯이 그럴 것 같은데 우리가 어쨌든 개인적으로도 우리는 계속 경계하는 부분이 내가 자꾸 이렇게 굳어지지 말자. 내가 아는 게 정말 전부가 아니야.
그렇죠.
그게 사실이니까 내가 뭔가를 하나를 고집하고 있을 때 내 주장이 맞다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이게 뭔가 나를 세우고 있을 때 그때마다 우리는 스스로 좀 경계를 하자. 그리고 또 우리 둘 사이에서도 누군가가 상대방이 그러고 있으면 잠깐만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지도자 과정을 준비하고 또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딱 그런 열린, 정말 그냥 진짜 어떻게 보면 무한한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를 경험하게 되는 거. 그래서 당연히 이제 우리가 이제 지도 강사로서 역할을 할 때 우리가 생각하는 거에 대해 얘기는 하지만 절대 이것이 다가 아니다. 절대 이것이 다가 아니고 답이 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내 답이 누군가의 답이 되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그게 답이 되어서는 안 되고, 오히려 이제 어떤 그 각자만의 이제 과정을 통해서 이제 본인만의 답, 그게 당연히 이제 우리의 답과 비슷할 수도 있고 또 다 완전히 다를 수도 있지만 그것이 일단 제일 중요하다는 거를 잊지 말고 갑시다라는 게 사실은 좀 큰 부분이 아닌가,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그러니까 뭔가 내가 아사나를 하고 있고 명상을 하고 있고 호흡 수련을 하고 있고 해부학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내가 요가에서 제안하는 여러 가지 삶의 지침들이 있잖아요. 그런 걸 내가 이미 실천하고 있어. 그거를 발견하게 돼. 약간 TTC 100일 동안에 각자 다 다양한 경험들을 하겠지만 저는 결국 그 경험을 꼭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맞아.
재밌겠다. <laughs> 난 이런 게 재밌어. <laughs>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이제 지도자 과정을 이제 또 다시 준비를 하면서 과연 이 지도자 과정은 무엇을 목적으로 하는가, 아니면은
무엇을 목적으로 하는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정말 되게 많은 분들이 지도자 과정을 진행을 하고 또 이렇게 계속 생겨나고 있는데 과연 우리가 진행하는 지도자 과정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어쨌든 저희가 생각하는 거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laughs> 물론 이제 누군가의 장점은 누군가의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거 그거 잘 알고 있고요.
<laughs> 우리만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어쨌든 저희가 생각하기에 이 지도자 과정이 좋은 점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이렇게 대화하고 고민하는 거, 그걸 한번 그대로 이렇게 한번 소개해 봅니다. 그래서 이제 뭔가 지도자 과정을 지금 하기로 결정을 하시고 뭔가 그럼 어디에서 누군가랑 이렇게 지도자 과정을 할까라고 이렇게 찾아보시는 분들한테, 고민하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왜냐면 이제 TTC가 시간이나 돈이나 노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기 때문에 사실 등록을 하기 전에 상담하는 게 사실은 조금 필요한데요.
그렇죠.
최대한 약간 이렇게 온라인으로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을 좀 충분히 전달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한테 네, 뭐,
물론 사실은 계속 상담은 하고 있죠.
네,
네, 정말 1대1로 이렇게 전화 통화도 하고, 혹은 이제 문자로 주고받고, 혹은 영상 통화로 이 과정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과 이렇게 이제 상담을 하고 있고, 또 그러는 게 조금 이제 어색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거를 저희가 미리 이렇게 그냥 꺼내 놓으려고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홍보도 할 겸, 그리고 궁금하신 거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좀 풀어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좀 짧게 영상을 계속 만들어서 이번에 과정에서 저희가 할 것들, 교재라든가 저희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하나씩 짧게 짧게 올려드릴 테니까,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린 영상을 참고해서 지도자 과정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좀 되길 바라면서, 네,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마스테.
나마스테.